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이 말씀 속에 있게 하시고 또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또 이번 주간에 또 붙잡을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며 말씀을 따라 인도받으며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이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이 기준되어서 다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염려하지 말고 정말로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인도받으며 우리의 미래를 두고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 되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이 들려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내 마음에 내 영혼에 잘 박힌 못처럼 박히는 시간 되어서 오늘도 말씀이 각인뿌리 체질되어지고 말씀이 편집, 설계, 디자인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특히 6절의 말씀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 평생에, 다윗은 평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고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반드시 나를 따라다닐 것이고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평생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윗은 언약을 이룬 다윗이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평생과 영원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 다윗이 언약을 이뤘다는, 이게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 언약을 이룬 소위 말해서 렘넌트다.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어떤 제자, 어떤 렘넌트가 돼야 되냐? 다윗처럼 언약을 이룬 오늘도 뭐요? 렘넌트가 돼야 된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평생과 영원의 비밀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게 평생과 영원의 비밀이 있으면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뭐 할 수 있습니까? 근심하지 않을 수, 낙심하지 않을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안 돼버리면 순간순간 우리는 낙심하게 되고 또 불신앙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오늘 시편 말씀을 시편 23편, 오늘 23편 1절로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서론으로 붙잡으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목자. 목자가 누구냐 이 말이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가 누구에 따라서 뭐야? 부족함이 없다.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 스스로가 좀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가 누구냐? 나를 인도하신다. 여러분이 일평생 살아가면서 목자가 누굽니까? 그 목자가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뭡니까? 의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름을 위하여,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자, 여기에 뭡니까? 놀라운 요게 되어지는 사람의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켜서 내 그 이름을 위하여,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냐? 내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참 놀랍지요. 오늘 뭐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어떠한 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뭡니까? 오늘 주께서 나와 뭐 한다고요? 함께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인생을 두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자, 함께 하는데 어떻게 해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뭐예요? 안위하신다. 지켜주신다는 말이죠. 함께 하는데 그냥 함께 하는 것이 아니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뭐요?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서요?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다시 한번 오늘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나는 누구냐? <coughs> 내가 렘넌트가 맞다면은, 정말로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맞다면은 오늘도 나는 누구냐 이 말이죠. 오늘도 여러분 다시 한번 찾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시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발랐으니, 참 놀라운 일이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게 오늘 여러분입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반드시 나를 따르는 뭐야? 내가 여호와의 집에, 그냥 집이 아니라 여호와의 집에 뭡니까? 영원히 거하리로다. 영원히 살리로다. 이게 오늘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찾아야 될 뭡니까? 나는 정말로 누구냐 이 말이에요. 나는. 이게 다윗이 붙잡은 비밀입니다. 언제요? 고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환난 속에서, 죽음의 위기 속에서, 사울왕에게 쫓겨가면서, 응? 오늘도 다윗이 붙잡은, 그래서 다윗은 평생과 영혼의 비밀 속에 뭐야? 언약을 이룬 렘넌트다.
오늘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인생 여정을 걸어가면서 우리의 방향과 목표는 뭐라고? 세계복음화. 이게 맞다면은 오늘 다윗이 누렸던 이 비밀을 가지고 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다윗의 뭘 봐야 됩니까? 일생을 한번 볼 필요. 다윗의 생애. 다윗의 생애는 어떤 생애였습니까? 시편 78편 70절과 72절. 다윗의 어린 시절입니다. 이 다윗의 어린 시절에는 뭡니까? 영적 서밋으로 준비하는 시간이었다. 목동일 때의 어린 시절. 다윗은 어릴 때부터 목동 양을 쳤어요. 양 우리에서 놀았고 왕과 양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이게 다윗의 어린 시절입니다. 다윗의 어린 시절. 두 번째 오늘도 봐야 될 게 바로 어떤 비밀입니까? 다윗은 어린 시절에 영적 서밋으로서 준비했고, 두 번째는 청소년 시절입니다. 사무엘상 17장 1절로 47절입니다. 사무엘상 17장 1절로 47절에 이 청소년 시절에 다윗은 뭐입니까? 미리 오늘도 뭐요? 특히 이 어린 시절에 목동으로 있으면서 영적 서밋을 통해서 미리 준비했을 때에 다윗은 청소년 시절에 누굴 만납니까? 골리앗을 만납니다. 이 골리앗을 만났을 때 다윗의 모습은 이때가 어떤 시절인 청소년 시절입니다. 이 청소년 시절에는 다윗은 뭐예요? 미리 준비했다. 미리. 응? 이 어린 시절에는 뭐 서밋 시간, 영적 서밋으로, 서밋인데 그냥 서밋이 아니고 영적 서밋을 준비했다면은 청소년 시절에는 뭐야? 어린 시절을 통해서 미리 준비됐을 때의 다윗의 모습은 골리앗 앞에서 준비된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왔지만 나는 네가 모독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온다. 이게 이제 다윗의 청소년 시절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 어떤 시절? 다윗의 시편 23편 1절로 6절은 뭐요? 다윗의 청년 시절입니다. 이 청년 시절은 말 그대로 뭐예요? 고난의 시절입니다. 응? 사울 왕한테 쫓기는 고난의 시간이었다 이 말입니다. 응? 그러나 이 고난의 시간표였지만은 뭡니까? 말 그대로 오히려 미래를 준비하는, 응? 이 청년 시절은 미래를 준비하는, 하나님이 세울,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머리에 기름을 붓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를 아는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드디어 뭡니까? 다윗의 뭐가 나옵니까? 임금 시절이 나옵니다. 역대상 29장 10절로 14절. 이 임금 시절입니다. 임금 시절. 임금 시절에 뭐였습니까? 말 그대로 뭡니까? 오늘 다윗은 성전을 준비했다는 사실입니다. 성전 준비. 이 성전 준비는 곧 뭡니까? 후대 준비예요. 후대. 성전 준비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임금 시절에 자기는 뭡니까? 왕궁에 있는데 언약궤는 저 바람 부는 들판에 오늘도 뭐요? 있음을 보고 다윗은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성전을 준비하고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게 다윗의 임금 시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의 노년 시절입니다. 사무엘하 16장 7절로 14절입니다. 16장 7절로 14절입니다. 이 노년 시절에는 뭡니까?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표였어. 확인하는. 뭘 확인했을까요? 이 노년 시절입니다. 노년 시절에는 확인하는 그 확인이 바로 뭐였습니까? 누가 진짜 일꾼이냐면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오늘 뭐요? 하나님이 쪽에 서 있고 누가 사단의 오늘 심부름을 하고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적인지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뭡니까? 말 그대로 사람에 대해서 확인하는 시간표, 일꾼에 대해서. 이게 바로 다윗의 노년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이 노년 시절을 통해서 언약 계보가 세워져야 될 아들 솔로몬에게 어떤 일꾼들이 필요하고 어떤 일꾼들이 붙어야 된다는 사실. 내 이후에 이게 자기 이후에 재임할 그 임금은 어떤 신하가 붙어야 되고 어떤 일꾼들이 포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뭐야? 일꾼을 준비하는 시간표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다윗의 뭡니까? 생애를 두고 볼 수 있는 다윗의 인생입니다. 어린 시절과 청소년 시절과 청년 시절과 오늘도 뭡니까? 소위 임금 시절은 뭡니까? 말 그대로 한참 중년 시절이겠죠. 그 다음에 노년 시절입니다. 이 다윗의 생애를 두고 볼 때에 다윗은 전부 다 뭡니까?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무슨 부족함이 있겠습니까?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사실, 그 이름을 위하여 뭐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르지 않고, 죽음 앞에서도 뭡니까? 아무리 사울이 죽으려고 해도 죽음 앞에서 해를 두르지 않고 주께서 뭐야? 나와 함께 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가 안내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오늘도 뭐야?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이게 다윗의 생애였던 거예요. 응? 오늘 여러분의 생애도 이런 담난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걸 바로 이걸 가리켜서 언약을 이룬 다윗이다 이 말이죠. 자, 두 번째로 봐야 될 게 다윗의 업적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떤 업적을 남겼습니까? 참 놀라운 업적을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다윗의 업적 속에는 첫 번째는 뭡니까? 블레셋이라는 이 블레셋을 적군 늘 쳐들어오는 늘 괴롭히는 이스라엘의 골칫덩어리 블레셋을 해결하는, 그래서 오늘도 다윗이 있는 땅 동안 블레셋을 해결했다는 말은 뭐야? 전쟁이 없었다. 블레셋을 완전히 이기는, 블레셋을 완전히 해결하는 그런 왕으로서의 오늘도 다윗이 있는 날 동안은 평화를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다윗의 업적입니다. 두 번째로 좀 봐야 될 게 다윗의 업적은 뭡니까? 아가서 4장 1절로 5절을 보니까, 아가서 1장 4절과 5절에 보니까 뭘 다윗의 업적 속에 우리가 자 4장입니다. 4장 1절로 5절 1천 망대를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이 다윗이 왕으로 있으면서 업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1천 망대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망대를 세워놓으니까 적이 쳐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적의 동태를 다 알게 되는 거죠. 이게 망대 안에 있는 백성들은 뭐야? 평화를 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오늘 다윗의 업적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의 업적은 어떤 업적입니까? 역대상 29장.
29장 10절로 14절에 보니까 어떤 오늘도 뭐 업적입니까? 성전을 준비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고 후대가 예배할 수 있는, 말 그대로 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후대에게 언약이 전달되어지는 성전을 준비하는, 이것이 다윗의 뭐요? 가장 큰 업적이라면 업적입니다. 성전 준비. 그래서 뭐 했습니까? 미래 렘넌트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망대를 세우는, 요 망대를 세우는 일에 다윗은 생애를 보냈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다윗의 업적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망대의 작품을 남겼다. 망대의 작품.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인생의 작품을 남기기를 바랍니다.
네.
세 번째로는 뭡니까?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누린 누림입니다. 다윗은 어떤 누림을 가지고 살았습니까? 다윗은 평생의 누림입니다. 이 평생의 누림을 뭘로? 영원한 것을 가지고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평생 영원한 것을 가지고 누렸다. 그래서 다윗은 이 누림을 위해서 영역과 지력을 겸비했다는 사실입니다. 영역과 지력을 겸비해서 영성과 지성을 같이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부분과 지적인 부분을 같이 누렸다. 이 말은 뭐요? 영과 육을 같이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육을 누린 것이 아니고 뭡니까? 영과 육을 누렸다 이 말입니다. 영역과 지력을 오늘도 뭐요? 누렸다는 사실. 이게 다윗의 그릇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런 그릇으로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다윗은 뭘 누렸습니까? 육신의 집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 여호와의 집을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이 집이 여호와의 집에서 뭐한다? 영원히 있다는, 영원히 있을 것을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다윗은 육신의 삶이 다가 아니라는 걸 알았다 이 말입니다. 영원한 영적 세계가 있고 하나님의 집에 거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다윗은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다윗은 뭘 누렸습니까? 시편 103편 20절과 22절.
뭘 누렸습니까? 보좌를 누렸습니다. 보좌. 이 보좌를 통해서 천사, 천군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뭐야? 누렸다. 어떻게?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영적 세계를 알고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천사여, 하나님 뜻을 이루는 천군이여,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에 임하는 너희여. 천사가 움직이고 천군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오늘도 뭐요? 뭘 했습니까? 영적 세계를 실제로 누렸다. 실제로.
아멘.
이게 다윗의 누림입니다. 오늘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오늘도 언약을 이룬 다윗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이렇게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놀라운 것은 뭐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실제로 누렸다.
아멘.
여러분이 가는 곳에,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에, 여러분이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다윗은 실제로 누렸다.
아멘.
여러분 직장 가서 학교 가서 누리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직장에, 내가 가는 학교에 뭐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내가 이 자리에 이곳에서 예배하는 곳에, 내가 이곳에서 제 말씀을 보고 묵상하는 곳에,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이 사실을 실제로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야?
아멘.
하나님의 임재를 실제로 누려라. 자, 결론입니다. 다윗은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렘넌트들은 다윗을 보면서 뭐요? 렘넌트로서 뭐요? 여러분 인생의 그림을 미리 앞당겨라. 기다리지 마시고 미리미리 여러분 앞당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그림을 앞당길 줄 아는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뭘로 앞당겨야 됩니까? 다른 거 없습니까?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의 그림을 앞당기, 이 말은 뭡니까? 편집, 설계, 디자인하라 이 말이에요.
아멘.
말씀과 기도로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이게 바로 여러분의 그림을 앞당기는 방법입니다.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미래의 지도자를 꿈꾸면서 말씀과 기도로 앞당겨라 이 말이죠.
응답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여러분 말씀과 기도 속에서 공부하는 이게 여러분 꼭 좀 기억이 돼야 될 부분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힘을 가지고 실제를 가지고 공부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여러분 마음과 생각 속에 특히 뭐야 담기야만, 마음과 생각 속에 담기야만 뇌에 각인되는 거야. 뇌. 빨리 이런 각인을 바꿔야 돼. 내 각인을 마음과 생각에 담았을 때만 내 각인됐다. 내 각인된 것은 어디로 갑니까? 그 뿌리가 어디로 갑니까? 영혼에 각인된다는 사실입니다. 영혼에 각인돼야 우리의 삶의 체질이 바로 뭡니까? 보좌의 축복, 보좌의 각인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입니다. 내가 어떤 각인, 어떤 뿌리, 어떤 체질로 바꿀 것인가? 이게 답니다. 다. 이걸 놓쳐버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사실을 가지고 또 이번 주간 한 주간 동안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말씀 잊지 마세요.
아멘.
정확한 언약, 내가 누군지 안다면 그 다음에 뭡니까? 내 인생의 여정의 누림, 그 다음에 뭐야? 내 인생의 방향, 목표, 세계복음화. 이 부분을 가지고 오늘도 다윗은 평생과 뭐야? 영원한 것을 알고 살았구나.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 생애도 이렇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처럼 언약을 이룬 다윗처럼 우리 인생도 평생과 영혼의 비밀을 가지고 걸어가는 여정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정말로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승리하며 내 인생을 말씀과 기도로 앞당길 수 있는 그런 미래 지도자로 준비하는 대학의 제자들 되게 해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이 받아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의 역사교통 충만 축복하심, 언약을 이룬 다윗처럼 평생과 영혼의 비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세계 복음화를 꿈꾸며 미래 지도자로 준비하는 모든 대학의 제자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에 섬기는 교회에, 우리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